나 혼자서 어, 갈등을 하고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실패수가 많이 있어요. 이동수, 대인관계에 있어서 말조심, 금전관계에 있어서 어, 잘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그 이천이십삼 년도 어, 계묘년에 들어서서 이제 검은 토끼를 맞이했잖아요. 그래서 어, 작년에는 이 소띠님들은 운기가 상당히 이, 이렇게 예, 좋게 이렇게 넘어갔는데, 그 운기를 가지고 이렇게 들어서서 특별하게 좋은 일이나 어, 문제가 생기지 않게 무난하게 넘어갔는데요. 어, 이천이십이 년도 어, 십이월 달부터 운기가 상승해 가지고 올해는 어, 더 많은 어, 좋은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, 나서서 서로가 서로 어, 이렇게 밀고 당기는 것보다 서로 타협을 하는 쪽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올해 한 해는 좋은 운기를 맞이하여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미 전반적인 운기는 상승된 상태인데요. 음, 이렇게 뭐 정축생님들은 특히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, 올해. 아, 욕심을 부리지 말고 내가 하고자 했던 일을 어, 그걸 고집 부리면서 가기보다 내려놓고 간다라고 하면, 마음을 비운다라고 하면은 올해는 그래 무난하게 어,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근데 이제 그 을축생님들은 이제 남들이 얘기할 때 이렇게 보면은 전부 다 아홉 수라고 이렇게 해서 안 좋은 수라고 말씀을 많이 하셔요. 크게 뭐 이렇게 어, 생각을 많이 이렇게 나쁜 쪽으로 하시는 게 보다도 어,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. 올해는 어찌됐든 음, 사고수가 조금 곁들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는 걸로 보여요. 그래서 사고수를 어, 좀 이렇게 조심해서 잘 넘어가야 되고, 어쨌든 그 사고수를 넘어간다라는 거는 스쳐가야 되잖아요. 스쳐가는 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좋게 하는 말로 어, 뭐 성형외과가 가가지고 잠시 어, 뭐 보톡스라도 맞는다던가 아니면 살짝 이렇게 뭘 한다던가 그러면은 그 땜을 하고 넘어가는 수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것만 넘어간다라고 하면 크게 나쁜 거는 없고요. 좋은 일 가득할 거예요. 괜찮습니다. 올해 그 계축생님들은 어, 굽이굽이 고비고비 이 변화가 많은 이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이 생각을 할까 저 생각을 할까, 아, 여기를 갈까 저기를 갈까, 아, 혼자서 이 생각 저 생각 많이 하고 어, 갈등이 많은 그 한 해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어, 그거를 나 혼자서 어, 갈등을 하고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에는 실패수가 많이 있어요.
그래서 실패를 하지 않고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, 어, 이동수 아니면은 사람들 대인관계에 있어서 말조심, 어, 그 다음에 이제 금전관계에 있어서 어, 잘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전반적으로 후반기에 들어서서는 이 그 계축생님들은 수가 그래도 괜찮아 보여요. 하고자 하는 일을 굳건하게 나를 믿고 어, 따라간다라고 하고 내 마음을 비우고 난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무난하게 좋은 수가 보이니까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고요. 올해는 그래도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, 신축생님들은 이 굽이굽이 이 세월을 참 많이 잘 넘어왔는데요. 그래도 지난해는 상당히 좋다 하지만은 그 기세가 올해는 한풀이 꺾였어요. 그래서 그 꺾인데도 그 마음을 이렇게 내려놓기보다도 운기가 꺾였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그 운기가 아직까지 살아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무난하게 어, 건강만 조심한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어, 무난하게 잘 넘어가서 어, 후반기에 들어서서는 참 좋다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후반기에는 자손들 때문에 좀 경사스러운 일이나 좋은 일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감사합니다.